반갑습니다. 퍼디 맨 땅부터 시작하는 방법 준비를 했고요. 처음에 이제 게임을 시작하면은 캐릭터 선택을 합니다. 레픽, 그리고 비에사, 에이젝스, 레픽 추천드리고요. 레픽은 이제 구조 개선이 됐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어도 깡딜이 셉니다. 그래서 레픽을 선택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레픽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겠죠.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역배열이랑 아르케 조율은 아무것도 안 찍었습니다. 총은 거적대기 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계승자 모듈 같은 경우는 결정화 촉매, 에너지 활성체 쓰지 마세요. 그러면은 딱 모듈 수용량이 50입니다. 거기서 최대한 이렇게 맞춰줍니다. 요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가장 먼저 파밍을 해야 되는 계승자는 누구냐면 얼티밋 버니입니다. 얼티밋 버니 같은 경우는요, 상향이 계속 됐어요. 퍼디에서도 이 얼티밋 버니를 초보자용으로 밀어주기 때문에 다른 얼티밋 계승자들은 만드는데 이틀 걸립니다. 얼티밋 버니는 재료만 있으면 10초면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계승자를 만들어야 되는 거는 얼티밋 버니다. 그러면 얼티밋 버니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를 알아봐야겠죠. 정보 열람에 들어갑니다. 내가 뭘 파밍해야 되고 뭐가 필요한지 확인을 할 때는 정보 열람을 들어가면 모든 정보가 다 나와 있어요. 얼티밋 버니 들어가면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대요. 그러면 이제 획득 정보를 눌러봐. 안 나와 있어. 근데 여기서 가장 파밍하기가 어려운 거는 순수 에너지 잔유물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고인물들은 쉽게 파밍할 수 있어. 왜? 정밀 암호화 보관함을 딸까? 까면 되거든. 근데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이 정밀 암호화 보관함을 깔 수가 없어요. 이 정밀 암호화 보관함을 깔려면 코드 해제 장치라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이 코드 해제 장치는 일반 몬스터를 잡아서 확률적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아니면은 특수작전을 가거나. 그래서 우리는 요새를 뺑이를 돌아야 됩니다. 요새 그나마 제일 나은 데가 봉쇄구역이에요. 봉쇄구역 250%로 해가지고 돌아보겠습니다. 원래 아무것도 없을 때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모든 파밍 게임이 다 마찬가지지만 계승자 딱 하나가 세팅되는 순간 게임 엄청 쉬워져요. 이런 식으로 뭐 Q 날리면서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잡죠? 이렇게 해서 보스까지 잡아가지고 비정형 물질까지 먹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몬스터를 잡다 보면은 이제 코드 해제 장치가 나오잖아요. 얘네를 이제 까주러 가는 거야. 자, 요새에 도착을 했습니다. 맵을 보면은 암호보관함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를 이제 가주면 됩니다. 자, 도착을 하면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제 코드 해제 장치 사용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데바데.
이렇게 해서 먹어주면 됩니다. 재료를 파밍을 다 해서 얼티밋 버니를 만들었어요. 이제 버니를 만들었으면 이렇게 돼 있겠죠? 결정화 촉매, 에너지 활성체, 버니한테 싹 다 박아줘. 뭐 이벤트로 받은 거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만들었던가. 40레벨을 찍고 또 초기화하고 40레벨을 찍고 초기화하고 반복을 해야 되잖아요. 요거 반복을 할 때는 어딜 돌아야 되냐면은 시그마 섹터, 격리된 사막이라든지 파괴된 경계라든지 여기 둘 중 하나. 빨리 끝나는 거는 격리된 사막이 빨리 끝나는데 저는 파괴된 경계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제 외장 부품이 승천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시그마 섹터를 도는 이유는 아르케 조율 경험치를 많이 줘요. 40레벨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시그마 섹터에서는 변이세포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계승자 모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팅을 하면 되고요. 초월 모듈 같은 경우는 전력 응집, 그 다음에 고압전류 요거 두 개 있어야 되고 또 전도체까지 있으면 좋고. 그리고 이제 버니는 치명타 세팅이랑 노치명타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노치명타 세팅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이제 총기가 없기 때문에 총 없이 스킬로만 컨텐츠를 밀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노치명타 세팅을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면 되고, 그리고 아르케 조율은 이런 식으로 세팅하면 되고요. 위에 변이세포는 전기속성 응집, 밑에는 아르케 효율 강화. 이 변이세포도 시그마 섹터에서 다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외장부품 승천 2세트, 그리고 사냥꾼 2세트. 승천은 시그마 섹터 파괴된 경계에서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냥꾼 같은 경우는 G키 눌러가지고 보이드 베슬 들어가시면은 어려움, 탐교 추정구역 여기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반응로를 파밍해야겠죠. 반응로 세팅이 안 돼 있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반응로는 파밍을 어떻게 하냐, G키를 누른 다음에요, F 난이도 보상을 누릅니다. 여기서 버니는 전기, 그 다음에 융합 하면은 발무덤 유역 여기서 나온대. 그럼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반응로를 파밍할 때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응로도 먹었어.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에다가 전기 고옵션까지 이제 세팅을 했어요. 그럼 이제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총이 필요하겠죠. 총은 뭘 추천하냐? 제일 먼저 비밀정원. 얘는요, 웬만한 계승자들이 다 씁니다. 왜냐면 고유 능력을 보면은 공학 스킬을 사용하면은 스킬 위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써요. 최후의 비수. 얘는요, 재료가 안 들어갑니다. 그냥 임무를 깬 다음에 만들면 돼, 바로. 그리고 딜도 엄청 세고요. 요거 두 개 만들고 나머지는 자유입니다. 각 계승자 빌드에 맞게 파밍을 하시면 되고요. 보이드 베슬을 갔을 때 이제 노란색이랑 흰색이 있어요. 흰색은 스킬 딜로 부실 수 있지만 노란색은 총기 딜로 부셔야 돼. 장막 분석기 요거를 넣게 되면은 쉽게 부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조력자 파밍을 해야 되는데요. 조력자가 없을 때는 템을 내가 일일이 다 먹어야 되는데 조력자 파밍을 하게 되면은 얘가 다 주워 먹어줍니다. 메이플로 치면 자석 펫이고, 그리고 이제 조력자 같은 경우는 능력이 있어요. 스노우 같은 경우는 정신력 회복, 그리고 하기오스 십덕 같은 경우는 체력 회복, 야스퍼스는 탄보급. 조력자는 파밍 어디서 하냐? 보이드 베슬 함교 추정구역 여기서 해도 되고요. 중규모 설비구역 일반 여기서 해도 됩니다. 그리고 조력자도 파밍 다 했어. 총도 이제 비밀정원 맞췄어. 외장부품도 세팅 다 했어. 파밍을 할 때 마지막에 보스가 나오잖아요. 얘를 좀 더 빨리 잡기 위해서 데우스 엑스 마누스라는 거를 파밍을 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옵션을 보면은 균열군단 지휘관 몬스터 공격 시 추가 피해 배율이 4배예요. 이제 시즌3 컨텐츠 엑시온 마지막 보스, 그 다음에 초거대 수용체 마지막 보스에서 엄청난 딜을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얘까지 이제 파밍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데우스 코어 강화랑 조율은 이렇게 이제 세팅이 돼 있고요. 모듈은 이런 식으로 세팅이 돼 있습니다. 보면은 코어 강화는 파밍 어디서 해요? G키를 눌러서 보이드 침식 정화 일반 10단계. 처음에는 10단계가 안 뚫려 있을 거예요. 1단계부터 순차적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최종적으로는 10단계를 반복해서 돌면 됩니다. 아까 이제 버니 세팅을 했죠? 쉽게 깰 수 있어요. 10단계. 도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드 침식을 갈 때는 고압전류 요거를 끼고 갑니다. 단일딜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단일딜은 최대 출력으로 메꿔준다. 고압전류 같은 경우는 이 보이드 침식 10단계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는 이제 잡몹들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잡몹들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 고압전류는 성능이 안 좋습니다. 보스가 나왔을 때는 단일딜 최대 출력으로 다시 게이지를 쌓아주고요. 그리고 또 최대 출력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된다. 계승자 결정화 촉매 10개를 사용하고 아르케 조율 40이 되면은 트리거 모듈이 개방이 됩니다. 트리거 모듈 같은 경우는 버니 같은 경우 저편의 힘, 스킬 위력 증가 15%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저편의 힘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격전용으로 파동분출 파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세팅이 됐어. 그러면은 엑시온 임무, 그리고 최근에 나온 초거대 수용체까지 다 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냐? 요격전을 가야겠죠. 보이드 요격전 심층부 여기를 가야 되는데 여기에 맞는 세팅을 또 이제 해야 되거든요. 계승자 모듈 고점 세팅 아닙니다. 반복해서 돌 수 있게끔한 세팅이에요. 요렇게 세팅을 했고요. 트리거 모듈은 파동 분출, 아르케 조율은 요렇게 세팅을 했고요. 변이세포는 전격 방출, 역배열은 폭주, 세포 자극, 통증 억제, 반응로는 냉기의 융합, 부옵션은 거추공의 융합. 왜 냉기로 갔냐? 지금 라바 시타델 약점이 냉기인데 반응로를 냉기로 세팅하면은 이 파동 분출이 냉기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냉기로 갔고요. 승천 2세트로 자원 소모량 감소를 땡기고 마법사 2세트로 스킬 위력 땡겼습니다. 그리고 무기는 청풍댕이가 좋은데 없으면 안 써도 돼요. 청풍댕이 옵션을 보면은 융합 스킬 사용하면은 스킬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10초 동안 없으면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 처음에 전용 자원을 채워주고 Z 달깍 이게 끝입니다. 기둥 3개를 부셔야 되는데 그냥 무시합니다. 이렇게 해서 라바 시타델까지 파밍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세팅이 끝났어. 그러면은 모든 컨텐츠를 다 돌 수 있죠. 마지막 이제 요격전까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자유예요. 이제 본인이 만들고 싶은 계승자 파밍을 하시면 되고요. 만들고 싶은 무기 파밍하면 되고요. 계승자 조금 추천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총을 메인으로 사용하는 딜러는 세레나 추천드리고요. 빨리빨리 파밍을 하고 싶다, 이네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나는 좀 타격감 있게 두드려 패고 싶다, 그럴 때는 해리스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은 버니 하나만 잘 키워놔도 전체적인 파밍이 쉬워진다. 그리고 뭐 버니 세팅 같은 경우는 가이드 영상에 다 있습니다. 운용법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